안녕하세요, MAZOR 김사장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저희 블랙라벨 와규 글러브입니다. 자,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없어서 영상으로 지금 담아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카메라의 한계인가요? 이 멋지고 아주 근사한 색깔이 지금 <laughs> 카메라의 표현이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디테일부터 한번 보실까요? 일단 색깔은 red orange입니다. Red orange. 그래서 빨강과 오렌지의 중간점인데 어, 일단 발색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화면보다는 되게 선명하고 어, 충분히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리고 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저희 블랙라벨 요 지금 스티어 모델이 있는데 요 모델에 비해서 좀 어, 타이트하고 하드하고 좀 얄쌍한 느낌이 더 납니다. 가죽은. 그리고 어, 자세히 한번 근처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 이게 화면이 잘 보여야 될 텐데, 아, 이게 초점이 싹 맞아서 쫙 표현이 됐으면 좋겠는데, 요렇게 가죽이 아주 빤빤합니다. 빤빤하고, 네, 아주, 네, 마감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거의 뭐 저는 완벽하다라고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에, 이거 편차가 보시는 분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니까 일단 포구면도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해서, 예, 내부는 이렇게 깔끔하게 디테일들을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와규의 질감을, 예, 아, 이 포케이로 찍었으면 진짜 대박인데, 예, 여기 각인도 와규 이렇게 예쁘게 찍혀 있고요. 저희 MAZOR 로고 되어 있고 모공이라든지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채도가 조금씩 변해서 선명한, 예, red orange, 지금 본연의 red orange 색깔은 조금 아쉽게도 이제, 예, 표현이 안 되는데, 실제로 보신다면 굉장히 좋은 색감을, 어, 보실 수가 있겠고, 사진으로 베이스볼에서 보시면은 아주, 예, 좋은, 예, 선명하고 실제와 같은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끈도 보시면, 예, 군더더기 없습니다. 만듦 형태, 무슨, 어, 예, 바느질 뭐 할 거 없이. 자, 네, 이번에 검정색을 좀 보시겠습니다. 자, 예, 이렇게. 자, 끈 부분, 예, 손가락 부분, 예, 요거는 먼지. 예. 자, 자세히 보이셨으면 좋겠는데, 예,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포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이 정도의 모공 보이시죠? 아주 쫀쫀하고 탄탄한 느낌의 가죽입니다. 네, 와규 이렇게 각인이 있고요. 어, 일단은 무게도 저희 스티어 동일 모델이죠. 이 스티어 모델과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더 조금 더 가벼운 느낌, 가벼운 무게, 아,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요거는 쌍십자 웹, 아, double cross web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네, 이렇게 웹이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경첩 웹, 경첩, 에, T-웹 하고 쌍십자 웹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가죽이고 같은 색깔인데, 아, 여기 또 아주 또 깔끔하게 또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검정, 이것도 마찬가지로 쌍십자에 이렇게, 예, 요렇게 또 빛을 반사시키면 이렇게 느낌을 보실 수가 있으실, 아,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잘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요렇게, 예, 가죽 질감 보시고, 일단 우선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 가죽 자체가 A급이 입고가 된 거예요. 뭐 소위 말해서, 어, 이 가죽도 같은 가공사에 들어올 때도 다 급이 있거든요. A급, B급 나눠지기 때문에 그 A급으로 작업, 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 끈피도 마찬가지로, 네, 예, 테네시탄인데 요거, 예, 질감이 좋고 급이 좀 높은 거죠. 예, 상태 컨, 컨디션이 좋은, 예, 소재를 사용했고, 마찬가지로 스티어랑 똑같이, 예, 울펠트입니다. 이쪽 이렇게 엄지, 제방부, 여기다 새끼, 여기는 백 퍼센트 울 두 장 붙여서 이제 작업됐고, 여기 세 군데는, 예, 하드 펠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탄탄하고 부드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고, 물론 이제 가죽이 탄탄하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이 그 하드한 느낌이 좀 꽤 나요. 그냥 저희 블랙라벨 스티어, 여기 보이시는 스티어 있죠? 이 스티어보다는 조금 더 질감이 좀 더 탄탄합니다. 좀 하드하고, 그래서 정통 일본 느낌을 느끼시고 싶다면, 예, 요 와규 추천해 드립니다. 최고의 가죽으로 최상의, 어, 기술력으로 만든 글러브다. 예, 지금 가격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저희 브랜드 MAZOR가, 예, 고가 브랜, 고가 모델을 파-, 음, 생산을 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생소하시겠지만, 지금 유수의 비슷한 가격대 글러브들과, 아, 비교해서 전혀 뒤지가 않아요. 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저희는, 예, 더 좋은, 예, 수비를 위해서 패턴을 이렇게 개발을 했거든요.
여기 길들이기 한 거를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여기 길들이기 하고 나면, 네, 어떻게 보냐면 이게 딱 그 잡기도 되게 좀 수월한데 그렇게 깊지 않아서, 예, 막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고, 저도 수비할 때 굉장히 좀 뭐랄까 조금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도 나면서 어, 기분도 되게 좋아져요. 손에 딱 끼면. 왜냐면 이 가죽의 촉감이라든지 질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장점으로 저희가 내세우고 있고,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다룰 때나 각잡기 할 때는 굉장히 조금 이렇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죽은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가죽을 좋은 글러브를 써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단번에 아실 거예요. 아, 이거 좋은 가죽이다 라고 이제 아실 수 있을 만한 상급 가죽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와규 모델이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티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웹, 그 다음에 예, 그 구보땡 십자웹, 이렇게 네 가지, 총 여덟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배색이 있으니까 네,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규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